상담에서 공감이 왜 얼마나 중요한가? 공감이 효과적인 상담과 관련이 있다는 사실은 오랜 연구를 통해 분명히 확인되었다. 이런 긍정적인 발견은 다른 나라에서도 그리고 심지어 다른 치료적 접근을 실험하는 연구, 예를 들어 인지치료나 단기역동치료에서도 일치한다. 그 중요성은 신경증 내담자뿐 아니라 정신분열 진단을 받은 내담자에게도 해당된다. 실제로 가장 최근의 연구는 높은 수준의 정확한 공감이 정신분열의 증상 감소와 관련이 있을 뿐 아니라 공감이 매우 낮게 보이는 관계를 가진 환자의 경우 그들의 정신분열 증상이 점차 증가한다는 것을 밝혔다. 이 연구는 공감의 존재가 심한 장애를 가진 내담자에게도 효과적이라는 것뿐 아니라 공감 과정을 만들어내는 데 실패한 상담사가 실제로 피해를 입힐 수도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공감의 중요성의 증거는 다양한 상담 훈련 기법에 숙련된 상담자가 공감 과정에 대해 유사한 태도를 보인다는 점에서 지지된다. 그러나 왜 공감이 이런 긍정적인 영향을 가져오는가에 대해서는 논의할 준비가 되어 있다. 분명 공감은 내담자에 대한 상담자의 이해를 전달하며 이 점은 내담자의 자기 존중감을 높일 수 있다. 예를 들어, 와, 내가 이해받고 있어. 가로 닫고. 우리가 첫 장에서 제안했던 것처럼 아마도 그런 효과에 기여하는 것은 바로 내담자를 이해하기 위해 노력하는 상담자의 자발성일 것이다. 괄호 예를 들어, 나는 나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이 사람에게 충분히 중요한 사람이야. 괄호 닫고. 몇몇 사례에서 공감의 중요성은 불화를 해결하는 것으로 나타날 수 있다. 매우 개인적인 수준에서 당신을 깊이 이해하는 것으로 보이는 사람 앞에서 불화의 자세를 유지하기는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다소 부정적인 시각으로 나타날 수도 있지만 어떤 사례에서는 상담자의 공감의 중요성이 내담자가 다른 조력자에게서는 받아보지 못한 경험을 하게 해주는 것일 수도 있다. 괄호 열고 예, 여기 나를 진정으로 이해해 주려는 사람이 있어. 자신의 이론에 날 끼워 넣으려 하지 않고 진정 내 얘기를 들어주려고 하는 사람 말이야. 괄호 닫고. 만약 공감이 효과적이라는 이유가 다양하다면 공감이 영향을 주는 그 과정도 다양할 수 있다. 공감의 확실한 효과 중 하나는 그것이 내담자의 표면적이고 이면적인 감정에 초점을 맞춤으로써 감정에 대한 그의 자각이 증가한다는 것이다.
이전에 부정되었던 감정을 알아차리는 것은 감정과 그 결과에 대해 책임을 지는 첫걸음이다. 예를 들어 한 여성은 그녀가 남편에게 갖는 이면의 분노를 알아차리게 될 수 있다. 이전에 그 분노가 단지 부정되거나 혹은 짜증으로 여겨졌던 지점으로부터 말이다. 연구에 의해 분명히 확인된 공감의 또 다른 효과는 공감이 내담자에게 한층 더 깊은 탐색을 격려한다는 점이다. 즉, 상담자가 내담자가 표현한 감정과 생각을 이해한다는 것을 보여줄 때 내담자에 대한 자연스러운 접근으로 인해 내담자의 자각이 점점 더 깊은 수준으로 펼쳐지는 것 같이 보인다. 이해받는다는 감정은 명백히 이것에 기여한다. 그러나 공감적 과정 속에서 이해받는 것의 대단한 효과는 삼 장의 말미에 기술한 것처럼 내담자의 자기 주권력을 증진하는 것이다. 내담자를 변화시키는 것은 상담자가 아니다. 상담자는 내담자가 주도적으로 자신의 변화 과정에 착수하도록 돕는다. 상담자의 공감은 내담자의 주도권을 촉진하는 데서 작용한다. 공감은 항상 내담자에게 질문을 던진다. 그것은 절대 내담자에게 답하지 않는다. 상담자의 공감은 함축적으로 내담자에게 자신의 경험을 반영하고 그의 과정에 관해 스스로 판단을 내리도록 요구한다. 인간중심 상담자는 자신의 말을 전하는 방식에서도 공감의 이런 자각적인 기능에 대한 인식을 보여준다. 예를 들어, 그래서 당신은 그에 대해 화가 났군요. 와 같은 결정적이고 확고한 태도를 취하여 폐쇄성을 조장하기보다 상담자는 그래서 당신은 그것에 관해 분노를 느낀 건가요? 와 같이 좀 더 잠정적이고 의문적인 태도를 취하여 더 탐색해 보도록 격려할 수 있다. 이런 잠정적인 질문은 상담자가 자신의 이해를 확인하도록 할 뿐만 아니라 함축적으로 내담자가 그의 인식의 가장자리에 현재 다른 무엇이 있는지 고려하도록 움직이는 것을 격려한다. 그렇게 함으로써 상담자는 공감 안에서 전문적인 특별한 영역으로 들어서게 된다. 즉, 포커싱을 시작하게 된다.